사랑의 미로, 삶의 미로. 그러면 사랑이 정일까요? 사랑이 정일까요? 어떤 이들은 사랑이 정이라고 얘기하는 게 있어. 주고받는 정. 그치? 인간애로 나타내는 정. 그게 너와 나의 관계를 어지럽게 만들어 머리카락처럼 흐트러진 실타래를 만들어 버린단 말이야. 이놈의 정 때문에. 정을 안 주면 되는데, 인간은 만나서 주고받고 대화하는 만큼의 이 정은 피부 깊숙이 들어와 자리하게 되어 있어요. 이놈의 정 때문에 내가 구속되어 버려. 내 자유의지마저 잊게 말해버린다는 것이지. 그래서 인간은 사랑하는 이에게 무엇 때문에 발목 잡혀요? 사랑 때문에 발목 잡혀요? 정 때문에 발목 잡혀요? 정 때문에 발목 잡힌다고. 그 정이라는 기운을 나에게서 완전히 씻어낼 때까지는 꽤나 오랜 시간이 필요해요. 내 안에서. 정에 빠지지 마라. 그렇지만 정 없이는 하나 되어 나가지 못한다. 분명한 건 누가 운용의 주체고 누가 활동의 주체이냐에 따라 갖고 그 선만 안 넘으면 돼. 정은 있으나 내가 지켜나가야 할 그 도리만 지켜나가면 되는데, 우리는 지켜나가야 할 그 도리를 지키질 못해요. 항상 인간은 그게 있어요. 친해질 때 어떠한 방식으로 다가서요? 특히 우리 민족은 친해지고자 한다면 나의 진실을 보여주기 위해 무진애를 써요. 자기의 속에 있는 것까지도 다 꺼내놓는다고. 친해지자고. 나는 이렇게 진실되게 너에게 다가왔는데 너의 진실도 나한테 보여줘야 되지 않겠느냐는 식으로. 그게 독약을 먹이는 거예요. 관계가 좋을 때는 네 속에 있었던 모든 것을 상대방이 갖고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관계가 틀어지면 너의 약점을 잡기 위해 상대방의 입에서 그러한 소리가 나와요. 그래서 비밀은 없는 것입니다. 입 밖에서 나오는 순간에 비밀은 없는 것이에요. 이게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면서 이혼하고 헤어진 이들, 그들은 딱 그러죠. 시간이 약이라고. 딱 사랑을 지우기 위한 시간이 약일까요? 정을 지워버리기 위한 시간이 약일까요? 정을 지워버린 그 시간이 필요해. 그러면 정만 지우면 기억 속에서 사라지지, 그냥 아련한 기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삶의 진실을 알아야 돼요. 삶은 미로입니다. 사랑이 미로인 것처럼 삶도 미로인데, 그래서 우리는 미로에 빠지지 않기 위해 그 종교에 의지하고 그 종교에 가면서 그 종교에서 가르쳐주는 그 법에 따른 삶을 살아가려 바동을 치고 있죠. 과연 종교에서 가르쳐주는 그 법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이가 얼마나 될까요? 그게 삶의 미로에서 과연 헤어나올 수 있는 해법이 될까요? 해법이 안 됩니다. 말은 돼요. 근데 인간이 그렇게 살아가려면 행위가 안 된다는 것이지. 말은 하는데 행위가 안 되니 미치고 환장하고 팔딱질 노릇이지. 그래 뒤로 자빠져. 개구리처럼 거북이가 잘 가다가 엎어지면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발버둥 치다 죽는 거예요. 그게 종교의 굴레가 그래요. 빠지면 두려워서 못 나와. 또 빠져갖고 그보다 더 나은 어떠한 단체가 있으면 그리 가겠는데, 지금으로서 돌아보면 여기나 거기나 다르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종교를 운영해 나가는 건 신이 아니에요. 인간이지. 그리고 지금에 나와 있는 뭐, 뭐 유대교, 이슬람교, 기독교, 이것도 전부 인간이 운영해 나가는 것이지 대자연의 가르침에 의해 운영해 나가는 게 없습니다. 다 인격 신들이 만들어 놓은 그 법에 따라 움직인다라는 얘기예요. 유교도 그래요.
불교도 그래요. 노자 사상도 그렇다고. 그 모든 것들이 그 미로에 빠지지 않는 삶을 살아가려 노력하는데도 그게 인간의 논리이다 보니까 대자연의 진리가 될 수 없고 대자연의 가르침이 될 수 없으니까 거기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다가 한 세상 가는 것이고, 또 다음 세상도 마찬가지예요. 거기서 거기밖에 안 돼. 발전시키는 건 육의 안위를 위한 육생 문명만 발전시켰지, 인의 안정을 위한, 행복을 위한 삶을 추진해 나가기 위한 보이지 않는 비물질 정신양을 창출해내지 못해 일어나는 일련의 상황들이에요. 싸우고 충돌하고 부딪히는 심의 논리가 아직까지도 존재하고 있어요. 과도기가 되면요, 꼭 그 시대를 바꾸기 위해 그 행위를 해야만은 행위자는 반드시 나타납니다. 그 행위가 끝나갈 무렵에 왜 그가 나타나 이러한 행위를 이렇게 했는지 인간은 끝나고 나가서 그것을 잡아나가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인간은 치우쳤기 때문에, 공인의 삶을 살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대자연이 벌이는 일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전환기에, 과도기에 그거를 알아 확 바꿔쳤으면 모르는데, 굴 밖에서 나와야 되는데 굴 안에 있기 때문에 굴 밖에서, 굴 바깥에서 나오라고 그 행위를 해대는 행위자들은 이미 나왔고 그 행위를 하기 위해 바동치고 있어요. 우리는 그들을 밑살마둔 눈총만 주고 있고, 그들 시대의 악마라고 그러고, 그들을 전쟁광이라고 그러고, 그들을 미치광이라고 그래요. 돌이켜보면 그 시대가 삼 년이건 오 년이건 지나가면 그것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아, 우리는 무엇을 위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걸 그제서나 깨우치고 그것을 찾고 창조하고 창출하기 위해 이제는 노력한다라는 것이죠. 미리 앞서가서 가르쳐주면 뒤따라오는 이들은 그게 무슨 내용인지 몰라. 이해도 못해. 당장 내 먹고 사는 거에 빠져 있어갖고 순환이 막혀서 역순환으로 올라가잖아. 어떤 이들은 그걸 또 악순환이라고 그러걸라.
순환이 막혀 역순환으로 올라가서 분배의 법칙이 잘못되어 있음을 알 수 있어. 대자연에서 많이 가진 자를 주기도 하고 아주 적게 가진 자를 주기도 해. 그래야 그 맨 꼭대기에 있는 이가 순환을 일으켜 맨 밑에 있는 이들까지도 이끌어 갈 수 있는 방편을 주었는데도 육을 쓰면 천계원수 인기가 지기의 세포 인 육을 쓰면 욕심이 생겨. 나밖에 모르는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련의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문명이 발전하고 내 꽃이 완전히 활짝 핀 이 시기에 마천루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무지 많아요. 뿌리가 없는, 천기의 뿌리가 없는 지기의 논리로서만 살아가는 이들이 많아요. 물질이 전부인 줄 알고 이 물질을 생명처럼 알고 놓지 않으려는 이들이 무지무지 많다라는 얘기예요. 써야 하는 건데 쓰는 법을 모르는, 내 거라고 갖고 있다가 그 집착으로 인해 저승에 가서도 물질밖에 몰라. 그래서 이승과 저승에 돌고 도는 순환의 흐름을 이들이 또 막아 놓는다고. 부불 삼 대, 부자 삼 대 가지 못한다. 화무 십일 호, 꽃은 십 일 피지 못한다. 기타 등등의 소리가 있는 것은 일 대 삼십육 년, 삼 대 백팔 년, 이 백팔 년의 순환의 고비로 있더라는 얘기죠. 최소 윤회도 백팔 년 안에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왜 백팔 번뇌가 있을까? 왜 육에 육을 곱한 수가 삼십육이고 거기에 삼을 곱하면 왜 백팔이 될까? 왜 천부경에 보면 팔십일 자의 정가운데 육이 자리하고 있을까? 하나에서 시작해 사십 넘어 사십일에 육까지 올 때가 선천시대 육생살이고 사십 일 넘어 생을 지나갈 때는 인생살이 인생시대라는 것이에요. 이제 비로소 인기가 생에 돌아가는 그 시대라는 것이죠. 천기의 줄은 뿌리라는 것이죠. 뿌리 없이 살아가는 이들은 기운 없이 살아가는 일이다. 언제 무너져도 금방 무너진다라는 얘기예요. 비를 맞고 생성이 되는 나무들은 뿌리가 있어요. 천기의 기운을 받는. 그렇지만 인간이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모든 것들은 마찬가지예요. 이기적인 것들이에요. 물질밖에 없어요. 근데 아파트라는 주상복합이라는 그곳에 저마다의 욕심을 가진 이들이 그곳에 들어가서 자리하고 있으니 모든 아파트는, 모든 빌딩은, 모든 주상복합은 마찬누예요. 뿌리를 모르고 마찬누의 삶을 살아가는 이들밖에 없는 이 현실, 선천에서 후천으로 들어가는 이 시대가 어지러울 수밖에 없고 괴로울 수밖에 없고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물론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되는데 미련을 떠는 만큼 고통스럽게 살아가야 하는 게 인간이라. 미련을 그만 떨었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가진 자도 고통스러워요. 가지지 않은 자도 고통스러워요. 그리고 깨달았다고 얘기하는 이도 고통스럽고 선천과 후천을 연결해 후천시대의 인생시대를 열어가는 이도 고통스러워요. 이 시기가 잠잠해질 때까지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모든 인간은 이미 육생살이 육생양에 물들어져 있고 길들여져 있고 그 곽에 꽉 차 있고 그 동굴 안에서 절대 나오려 들지 않아요. 가진 자, 있는 자, 누리는 자들은 뇌라는 그 동굴 안에서 더 이상 나오고 싶어 하질 않아요. 그거보다 편한 게 없는데 지금 당장에. 하지만 당장 먹기에는 곶감이 달지만 이내 설사를 한다라는 얘기예요. 마찬노의 삶을 살아가는 이들 언제 망할지 모르고 언제 무너질지 모르고 언제 삶이 뒤바뀔지 모르는 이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왜 그들이 더 불안할까? 자기 걸 어떻게 지키나, 자기 걸 어떻게 더 안 뺏기나, 그래서 뺏기지 않고 어떻게 하면 더 영위할 수 있나, 이 생각에 골몰해 있기 때문에 그 너머에 펼쳐지는 아름다운 세상이 무엇인지 몰라요. 사랑은 해요. 근데 사랑의 미로에 빠졌어요. 사랑의 미로에 빠졌기 때문에 사랑의 진실을 몰라요. 삶의 진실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행복을 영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행복하기 위해 하는 것입니다. 너를 위해 하는 게 사랑이에요. 진정 사랑할 줄 아는 자가 얼마나 될까요? 말로만 외치는 사랑이 아닌 그대의 다름을 인정을 해주고 그 다름 속에 받아난 그 소임을 다하기 위해 걸음이 되어줄 수 있는 자가 진정한 사람이며 성인이고 현인이고 선자이며 사랑하며 살아가는 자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법문 여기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